무등 경기장 하나뿐이잖아요.
네.
경기장이 이제 일반 다 흙이었고 항상 이제 1군 경기를 위해서 그라운드 정리를 잘 해놔야 되는데 당일날 2군 경기 이제 우천으로 취소된 경기인데 김성근 감독님이 이제 훈련을 강행을 시켜가지고 이 그라운드 완전히 이제 논이 돼버렸어요.
엉망이 되죠, 그러면은.
네.
네.
김응용 감독님이 아침 일찍 나오셨는데 이제 누가 이렇게 해놨어, 담당자 누구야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매니저인데 이제 저보고 반성문을 쓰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자필로 반성문을 썼는데 그걸 감독 문 앞에 한 달간 붙여놨어요. 일부러 보라. <laughs>
<laughs> 반성문 뭐라고 쓰셨습니까?
뭐 저는 2군 매니저로서 운동장 관리에 소홀하고 뭐 이렇게 이제 쑥 썼는데 그 뒤부터는 이제 김성근 감독님 이제 야구장을 못 쓰니까 저기 중외공원, 뭐 하천, 뭐 진흥고 이렇게 돌아다녔죠. 이제 뭐 새벽 6시 반 훈련하고 캠프 가서 이제 훈련 중에 제가 쫓겨났습니다. 이제 주전급 스타 중에 이제 부상자가 나왔어요. 감독님께서 이제 그렇다고 뭐 스타를 보낼 수는 없고 앞으로 부상자 나오면은 귀국 조치, 귀국이 아니라 이제 광주 보내겠다. 이제 쉬는 날 이제 목에 좀 담이 걸렸어요. 훈련하는 날 이제 런닝부터 수비 다 하고 이제 배팅 훈련을 해야 되는데 이제 목 담 걸리니까 안 돌아가잖아요. 당시 김봉연 타격 코치께 이제 타격만 좀 빼달라. 목이 좀 안 돌아간다. 그리고 이제 나와 있는데 이제 감독님이 쟤는 왜 그래? 그랬더니 이제 목이 아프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내 그런 거예요. 본보기로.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뭐 특별히 뭐 허리나 무릎이 아픈 것도 아닌데 호텔 가서 짐을 싸고 택시를 타고 가는데 공항을 안 가는 거예요. 저 어디로 갑니까? 그랬더니 감독님도 배 타고 가란다. <laughs> 밉다고. 그래서 이제 배 타고 완도로 가는데 정말 빠져 죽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뒤로 이제 2주 후에 1군이 왔고 감독님 첫 마디가 너 아직도 야구하냐? 그러시는 거예요.
조창환 전설이 보시기에 그 두 분은 왜 그렇게 사이가?
야구로서 동기신데 김응용 감독께서도 이제 잘못하면 자리를 뺏길 수 있다는 <laughs> 김주찬 때가 좀 힘들었죠. 이제 그때 이제 김응용 감독이 막 한화 취임했을 때 김주찬 잡아라. 그래서 이제 당시 스카우트 팀장이 이제 템퍼링을 불구하고 김주찬 집을 아예 에워싸 버렸어요. 아무도 접촉을 못하게. 그 상황에 이제 선동열 감독이 이제 저보고 좀 잡았으면 좋겠다. 혹시 김주찬 만나면 또 외부에 노출될까봐 일반 모텔을 찾고 12시 땡 하길 기다렸죠. 3시 반에 이제 모텔을 왔는데 애인이 돌아온 것처럼 <laughs> 안 가가지고 왜 너가 이만큼 받아야 되는지, 그 다음에 한화하고 기아하고 어느 팀 우승에 가까운지, 너를 가장 생각해 주는 사람이 김응용 감독인지 선동열 감독인지 설명을 쫙 했죠. 김응용 감독은 김주찬이 삼성 선수였는데 삼성 감독 가시면서 김주찬 롯데로 트레이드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그런 거를 싹 해서 아버지랑 통화하더니 사인하겠다고.
야, 그 아픈 부위를 헤집고 이제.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사인을 했고 아침 7시 한화 스카우터 갔는데 계약했더니 난리가 났죠.
난리 났겠다.
그래가지고 김응용 감독이 이제 한화 스카우트들 다 해운대 바다 빠져 죽어라 막 이럴 때였고,
솔직히 그때 김응용 감독님에 대한 <laughs> 용병들은 김응용 감독님하고 관계는 어땠습니까?
저 감독님 나쁘게 이야기는 안 했고요. <laughs>
혹시 김응용 감독님과 싸운 용병 있습니까?
한 번도 없습니다.
그분들도 무서운 건 아나 보죠?
그 분위기에 젖어드는 거죠. 예를 들어서 감독님이 이제 계실 때 이제 원정 3연전이 있잖아요. 광주로 이동하는 마지막 날은 무조건 이겨야 돼요. 지게 되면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11시에 끝나잖아요. 당시에 저희들은 25분 안에 제 기억에 밥을 먹고 샤워를 다 해야 돼요.
25분 안에? 그 전체가 다요?
굉장히 예, 전체가 또 다 해요 또. 근데 이제 이기면 상관이 없는데 지게 되면 이제 감독님이 제 앞에 계시고 일군 매니저가 있고 제가 그 사이에 있어요 항상.
네.
그 다음에 용병이 바로 옆에 뒤에 있는 거죠. 당시에는 이제 이렇게 민자 고속도로가 논산 천안간 고속도로가 뚫리지 않았어요. 그러면 저쪽 청주 쪽으로 해서 돌아와야 돼요.
돌아와야죠.
3시간 반, 4시간이 걸려요. 근데 1시가 되면 다 잘 수밖에 없죠.
그렇죠.
피곤한데. 그때 불러요, 사람을. 근데 그날 부르는데 부르는 것도 아주 조그만 목소리로 불러요. 그러면 일군 매니저 되신 분은 잠을 자면 안 돼요. 근데 잠을 잘 수밖에 없죠.
미치겠네.
피곤하니까. 그러면 제가 옆에, 저는 잠을 절대 안 자요. 제가 있다 이렇게 표시를 해야 돼요.
야.
그런 분위기에 이제 용병들도 적응이 돼가는 과정이 보이지 않는 그런 스토리가 많이 있죠.
두 분은 김응용 감독님에 대해서 그렇게 좋은 감정은 있으신가요?
아주 좋으신 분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개인적으로는 어떻습니까?
감독님은 이제 사실 무섭고 어렵기도 하지만 또 나름 정이 있으신 분이에요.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들이 이제 뭐 어려워서 못 다가가지만 후배들도 많이 사랑하시고 모임도 자주 나오시고, 재작년에 이제 부산 캠프 있을 때 이제 선동열 감독하고 김응용 감독님 오셔서 이강철 감독이 이제 식사 자리할 때 그때 이제 정말 몇십 년 만에 감독님이 처음으로 이제 저 보더니 너 그때 고생 많았지 하셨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예.
오, 기억을 못 하시는 게 아니라 기억하시는 거네.
그 후배들 사랑하시고 야구도 사랑하시고 그런 분이고요. 선수 때는 못해서 좀 그렇기도 하지만 프런트 할 때도 이제 많이 어려웠지만 좀 마음이 따뜻하시고.
그러니까 감독님이 그 야구에서만큼은 조금 냉정하기도 하고 야구에서만큼은 소심하고 조급증도 있으신다고 하더라고요. 참 그 상황을 견뎌내는데 본인도 힘들었겠구나. 라는 좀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 아직도 이러고 있냐 하고 할 때는 마음 상처 받으셨죠?
그랬죠.
<laughs>
근데 이제 깊은 뜻이 계셨겠죠. 너 빨리 프런트 생활해. <laughs>
김응용 감독님이란 어떤 분이셨냐고 물어봤습니다.
저는 김응용 감독님 저한테 굉장히 섬세한 분이셨어요. 배짱은 없으셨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주위에서 볼 때는 뭐 배짱이 있고 굉장히 소심하신 분.
아.
그리고 자기 생활에 철두철미하신 분. 그리고 새벽에 항상 무등산에 이렇게 일찍 일어나셔서 충분히 잘하시고.
아, 무등산을 가시고?
예.
아.
근데 이제 그 선수들은 잘 모를 거예요. 저는 벤치에 앉아 있기 때문에 그 감독님을 이렇게 보시면 위기 때 보면 못 보고 항상 이렇게 손톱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러다 갑자기 왁 하면 딱 일어나서 딱 보고 딱 담담한 척 이렇게 계세요.
<laughs> 그 얘기 많이 하셔.
예, 예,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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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손톱 요렇게 하시다거나 아니면 요거 이렇게 찍고 계신다고 요거 이렇게.
근데 방금 형님 얘기하듯이 섬세하시고 그래서 코끼리 새가슴이란 별명이 있잖아요.
시선.
그분이 덩치에 안 맞게 저는 이제 워낙 오래 봐와서 그분 이렇게 행동만 봐도 벌써 알아요.
맞아.
얼마나 짓궂으시냐면 스태프들이 볼 갖고 놀잖아요. 운동장 100바퀴 막 이렇게 돌려요.
아.
스태프들을. 어떻게 보면은 덩치는 정말 무등산만 한데 하시는 거 보면 꼭 초등학생들 그 뭐 하시는 것 같이 깜짝깜짝 놀래요.
저희 여기서 한번 전화 연결 한번 한 적이 있었거든요.
저희들은. 네.
예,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얘기를 이제 좀 했더니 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을 거다 선수들이. 그리고 그 긴장되는 순간에 나 역시도 많이 힘들어서 약을 먹을 정도였다.
감독님 그런 말씀을 아닐 것 같은데.
예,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니 근데 이번에
그 얘기는 하셨어요.
그죠?
예.
모임에 오셨을 때도
그래?
예.
저 자세로 선수들한테 내가 인정한다. 그리고 고맙다. 이번에도 딱 마이크 잡으면서 타이거즈 영원하라 하면서 처음에 딱 들어오실 때는 나한테 절대 건배사도 시키지 말고 뭣도 하지 마라. 근데 이제 분위기 읽어가니까 본인이 직접 자꾸 하시는 거예요. 위에 선배들이나 이런 분들이 그때 당시 좀 사이가 안 좋으신 선배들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모임을 못 나오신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막 전화 드려가지고 오시면 감독님이 이제 저 자세에 수긍을 하고 인정을 하고 하다 보니까 다시 이제 이게 화목한 관계가 되더라고요.
그때 당시에는 조금 우리 선수간에도 체벌이 조금 있을 때입니다.
체벌은 그때 당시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랬기 때문에.
예. 예. 그때도 많이 유쾌하게 넘어가셨어요. 저희가 이제 급하게 연결이 됐을 때 그때도 사전 예고 없이 연결했거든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받자마자 너네 거기서 내 욕하고 있다며. <laughs> 그래서 다 보신 거야 그것도. <laughs> 다 보신 누가 그리고 보고 나서 얘기를 말씀을 드렸겠죠. 예. 그래서 이제 않아.
감독님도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또 내 얘기하나? 그러면 <laughs>
김응용 감독님하고 지금 자연스럽게 만날 때가 있어요. 그랬더니 딱 한마디가 군기를 잡으려고 그랬다.
네.
어?
누구의 군기를?
군기라는 게 뭐냐? 너희들 언제든지 쫓겨날 수 있다 하는 그때 해태 선수들이 그 선수도 부족했고 또 개성들이 너무 강했어요.
아. 네.
개성들이 강하다 보니까 뭘 하나를 해야 되는데 저 서울 촌놈을 4번 타자 시키면서 김성한, 김일권, 김준환 뭐 이런 분들이 쏙 들어가 버렸어요.
아.
<laughs> 그다음에 포수가 박전섭 선배가 딱 한 분 있었는데 박전섭 선배 때 대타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포수가 없는 거예요.
네.
이렇게 보면 감독님 저 포수가 없는데 눈을 딱 맞추 너 포수 나가 해갖고 제가 포수를 보면서 2대2로 그때 12회인가 15회까지 무승부로 그 포수 본 전력도 있습니다.
<laughs>
<laughs> 그 에이스볼 받으면서
뭐 다 갖다 썼네요, 감독님이. <laughs> 당시 주량은 얼마나 소주로?
뭐 주량을 뭐 맨날 술 먹으면 감독님한테 걸렸으니까 저는 뭐 주량을 잘 모르겠어요.
<laughs>
딴 사람들 다 도망가는데.
아, <laughs> 다 도망가.
<laughs> 제가 우리 팀의 그 당시 해태 창단 멤버 중에 술을 딱 못하는 친구가 누구냐면 이상윤 투수예요. 이상윤.
예.
거기는 정말 술 한 잔 못해요. 그러니까 나는 술 먹고 혼자 술을 안 먹어요. 그리고 딱 감독님 마주치면 지는 도망가고 나 걸리고.
감독님한테 걸리면 감독님이 뭐라고 합니까?
뭐 그 다음날 가서 뭐 혼났죠 뭐 아주.
그 신발로 등짝. <laughs>
등짝이 아니라 그때는 발로 그 의자를 밀면 저 구석제가 떨어지는 거죠. <laughs> 근데 실제로 폭행을 하는 게 아니라 의자에 앉아 있는 거 의자를 발로 치면 이제 바쿠가 있으면서 저쪽 굴로 떨어지는 거지.
우와. 네. 아. 아, 힘이 좋으셨나 봐.
근데 본인은 절대 그런 적 없대요.
원래 뭐 항상 한 얘기입니다. 때린 사람은 기억이 없어. 맞은 사람이 기억을 하지. <laughs>
그때 당시 원정 같은 데 이렇게 가면은 감독님은 항상 8시인가 7시 정도에 노비에 딱 나와 앉아 계세요.
네.
체크를 하는 거예요. 밥 먹으러 오는 선수들이 있나 어쩌나.
누가 성실하게 이렇게 하나.
예. 어떻게 보면 그게 감독님만의 노하우일 수도 있죠. 관리를 하는 그런. 보면은 항상 거기 식사 끝나면은 사우나 가셔. <laughs> 저하고 루트가 똑같아요. 왜 저도 그냥 일어나서 밥 먹고 사우나 가서 다시 또 들어가서 자고 그런.
피곤해서 아침 식사를 안 하는 선수들이 많았거든요.
아니 가면
게임이 끝나고
예.
게임 끝나고.
씻고 숙소 들어가면 거의 12시 다 되거든요. 넘는 경우도 있고.
아니 뭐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맨날 술 먹었다는 얘기.
네, 간단히 맥주 한 잔, 이제 너무 피곤하니까 빨리 자려고 캔맥주 두세 개 드시고 잠 충분히 자야 되니까 아침 식사를 거의 많이들.
예.
그때 해태에 입단했을 때는 김응용 감독님이 저를 이제 어디 못 가게.
많이 이뻐하셨죠?
그 김응용 감독님 딱 좋아할 스타일.
예.
이렇게 좀 몸집 크고 잘 먹고.
크고 크고 저는 별로 안 이뻐하시더라고요.
그렇죠.
마르고 말 안 듣고.
작아서 그런지.
예, 김응용 감독님은 큰 사람들 좋아해요.
예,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거의 아들이었어요, 아들.
그래가지고 계보를 이었죠. 최향남, 향남이 형, 저, 뭐 그 밑으로 이제 막 그,
예, 예.
최희창.
네, 그쪽으로 그 있어요. 김응용 감독이 좋아하는 아들들이라고 이제 주위에서 다, 야, 너는 감독님 아들이야 막 그러는.
이야. 예, 예.
뭐 정말로 새벽에 불러서 운동시키고 맛있는 거 사주시고 막 같은 집에서도 살고 막 그랬거든요.
어.
저도 한번 그런 적 있어요.
어?
하와이 전지훈련지인데 연습 경기인데 잘 던졌어요.
예. 네.
연습 경기인데 잘 던졌는데 이제 경기가 끝나고 이제 마무리 훈련을 하는데 진짜 100불짜리 지폐 있잖아요.
네.
그거를 이만하게 접어 <laughs> 이렇게 크신 분이 <laughs> 이만하게 접어가지고 막 런닝하고 이제 뛰고 있는데 뛰고 이제 딱 돌아왔는데 형이 손을 내밀더라고요.
어.
그래서 100불짜리 이만하게 접어가지고 <laughs> 100불짜리
아니 감독님이 그 덩치나 그 야구할 때 그런 카리스마 있는 거 치고는 이렇게 접기나 아니면 긴장하시면 이렇게 찍기나 <laughs> 이런 걸 잘하신다.
네. 아유, 그 옆에 게임 하시다 보면 여기 오더 있잖아요.
예.
그걸 다 찢어서 계속 뭐냐 긴장하시면.
옆에 기록지가 다 없어져요.
다 찢어가지고?
네.
예. 그러니까 여기 엔트리 적어놓는 기록지가 있어요. 바로 벽에 옆에.
예, 맞아요.
그거를 이제 한 반 정도가 없어져요. 반 정도가 예, 찢느라고 밑에 다 쓰레기로 있어요.
아, 찢느라고. 아, 긴장을 그걸로 푸시는 거구나. 이제 많이 이쁨 받았기 때문에 출전 기회라고 해야 될까요? 등판 기회?
그러니까 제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프로 들어갔는데 김응용 감독님이 부르시더라고요.
네. 네.
근데 아무 뭐 말도 안 하시다가 야, 너 갑자기 오버로 바꿔 그러는 거야.
네.
언더 투수였는데 오버핸드로 이제 바꾸래요.
아.
키가 크니까.
어.
아무래도 이제 키가 크면 위에서 꽂으면 더 좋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상윤 투수 코치님은 바꾸면 안 됩니다.
네. 아.
이대로 그냥 계속 가야 된다.
아.
이제 고등학교 졸업 이제 힘이 붙기 시작해서 저도 이제 밑으로 던지면 막 볼이 좋아지는 게 느껴졌거든.
어.
근데 김응용 감독님이 그때는 뭐 왕 아닙니까? 야, 바꿔 임마. <laughs> 그리고 갑자기 오버로 던지라는데 안 되죠 당연히.
그럼 컨트롤이 안 될 텐데 잘. 예.
그래가지고 이제 내려가서 했는데 갔더니 이군을 딱 갔는데 방송원 코치님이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가르쳐 주는 데가 없어요. 이게 창영이가 저번에 말한 것처럼 고등학교 때까지 이렇게 던지다가 오버로 던지다니 되겠습니까?
아.
안 되지.
음.
근데 그때 당시에 한 1년 있다가 김성근 감독님이 이군 감독님으로 오신 거예요.
음.
운동을 또 진짜 말도 못하게 시키시는 그 김성 감독님이지 않습니까?
네.
1년을 같이 했어요. 그래서 2군에서 제가 다승왕하고 오버로 갑자기 140이 넘어가는 거예요. 아, 이제 뭔가 될 것 같다.
네.
그랬는데 제가 이제 군대 갔잖아요. 군대를 잡혀 들어갔다가 거기서 이제 군대에서 제대를 하고 왔더니 김성 감독님이 쌍방울 감독님으로 가신 거야.
예, 예, 예.
최근에 쌍방울 갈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는 거야.
예.
그래가지고 감독님한테 가서 감독님 저 다시 밑으로 옆으로 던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내려서 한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다시 시작된 거죠.
군대만 아니었으면 <laughs> 약간 좀 써먹어 볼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요. 안 돼?
내가 좀 아파서 시합을 못 나오겠다 그러면 코치한테 얘기를 먼저 하죠.
네.
그러면 코치가 감독한테 말씀을 드려야 되잖아요. 그 말을 못 해요. 그래서 얘기를 하면은 야, 어디가 아픈데 진단서 떼어오라 해봐. 그럼 진단서를 어떻게 떼어와요? 그것도 진단서 어디가 떼냐면은 임채준 박사님한테 가서 떼어오라 그래요.
예, 예, 예. 그 유명하신 분.
예, 근데 그분이 절대로 진단서 떼어주질 않아요.
예. 김응용 감독님이 띄워주지 말라고 한다면서요?
이미 이야기를 하고 거기 가서 진단서를 떼라고 그래요.
<laughs> <laughs> 내 마음속에 영웅이 있다. 예.
저는 우리 김응용 감독님이 새삼 떠올라요. 처음에 저도 이제 있을 때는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좀 너무 무뚝뚝하고 다정다감하지 않고 그러기 때문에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속이 참 깊으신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에게 편견을 주지 않고 똑같이 사람들을 대주려고 했던 거, 이런 것을 보면은 지도자로서의 역량이 대단한 분이다, 저는 그렇게 봐요. 그런 마인드가 없었다면 타이거스를 끌어올 수가 없었을 것이고, 이분의 독특한 그런 스타일이 전체 야구를 하는 사람들한테 공평하게 기회를 주고 그런 편견을 갖지 않고 사람을 대하는 것, 이것이 이제 지도자로서의 어떤 갖춰야 할 덕목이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저는 조금 흉내를 내려다 말아버렸죠.